네, 암 중에서도 굉장히 희귀한 암이에요. 일단은 우리 몸에 관절이 있죠.
네.
관절, 뭐 예를 들면 무릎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 움직임을 보조해주는 인대가 겉에 있죠. 그리고 안쪽에는 충격을 흡수하는 연골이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그 연골 사이를 보호하는 활액이라고 하는 액체가 차 있는데 윤활유 같은 겁니다. 그 윤활유 같은 활액을 감싸주는 막이 있는데 바로 이게 활액막입니다.
아.
그런데 이 활액막 여기에 암이 생겼다는 얘기거든요. 흔하지 않은 암이고요. 그런데 이게 4기 정도라면은 많이 진행된 상태였고 그리고 종양의 크기도 상당히 컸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암이 한 이만했고요. 그래서 잘라냈는데 와이드 수술해야 된다 해서 그 활액막이 한 이만하더라고요, 근육이요. 그래서 그걸 다 잘라냈어요.
어머머머.
아이고.
아니 근데 종양이 그렇게 커졌으면 통증도 꽤 심했을 것 같은데 혹시
네네.
네.
전혀 눈치 못 채셨어요?
네, 제가 원래 4살 때부터 무용을 했거든요. 이제 한국무용도 하고 이제 크면서 발레 현대도 하고 했는데 한 40대까지 춤을 추다 보니까 너무 이게 항상 다리가 몸이 아팠던 사람이라서 직업병처럼. 그래서 그냥 당연히 아픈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근데 어느 날 이게 앉았다 일어났는데 잘 못 일어나더라고요, 이게 몸이. 그래서 검사를 갔더니 활액막 육종암이라고 해서 진짜 아직도 저 중증 코드가 있거든요. 아직도. 예, 그래서 계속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
암이 너무 무섭죠.
무서워요.
사실 우리 엄마도 건강한 상태였는데 갑자기 4년 전에 폐암으로 사기로 돌아가셨어요.
아이고.
같이 옆에 길게도 못 해주고 예, 아직까지 생각하면 마음이 많이 아파요.
너무 갑작스럽게 아, 정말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, 이 암은. 그렇게 잘 이겨내시고 이제 좀 건강해지려나 싶으셨을 때 또 한 차례의 큰 위기가 찾아왔다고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 암 수술한 부위 옆에 림프가 되게 큰 게 있더라고요.
네.
무릎 안쪽으로. 근데 그게 막혀서 다리가 막 코끼리처럼 붓더라고요. 무릎부터 딱 복숭아 빼는 데까지요. 병원 가서 검사를 했더니 림프가 종아리 있는 부분이 완전히 이렇게 딱 막혀 있더라고요. 검사를 해보니까. 그래서 림프는 또 이게 한 번 망가지면은 못 살린대요. 전기선처럼. 그래서 걔를 버리더라고요. 그리고 나머지 살아있는 0.02mm래요. 그게 림프관이.
정말 얇다.
예. 그래서 걔가 돌 수가 없으니까 정맥이랑 림프랑 연결하는, 예.
네네.
그러니까 피로라도 도르라고. 그래서 되게 큰 수술을 했습니다.
아, 힘드셨겠다.
예.
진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. 그래도 지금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.
지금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지만 절대 방심하면 안 되는 게 이 건강에 있어서는 근본이 없는 긍정, 막연한 긍정 상태는 오히려 더 독이 될 수도 있어요. 김연정 씨는 암 수술을 하셨지만은 뭐 잘 아시다시피 평생 관리 잘 하셔야 되고요.
네.
그리고 중요한 건 두 분 다 암, 그리고 림프 질환, 그리고 비만과 신장염, 또 관절 질환 이런 것들은 공통적인 원인이 하나가 있습니다.
아, 뭐 질병이 아픈 데가 틀린데 공통 원인이 있다고요?
제가 알 것 같아요.
어?
아니, 제가 마음이 급했어요.
<laughs> 예, 예, 예.
아니, 오늘 주제 아닌가요? 만성염증.
아,
아닌가요?
만성염증 정답입니다. 네. 염증이라는 말을 한번 한자로 볼게요. 불꽃 염자에 증세 증자를 써서 염증이라고 해요. 자, 염자를 보면 일단은 불화가 위아래로 두 개입니다. 불이 활활 타오른다. 어디에? 우리 몸에. 우리 몸 어디에? 전신에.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염증을 우리 몸에 불이 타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.
몸이 불탄다고요?
원래 염증은 좋은 겁니다. 나쁜 게 아닌데요. 우리 몸이나 세포에서 상처가 생기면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발생하는 방어 기제 중에 하나예요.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만성염증입니다. 네, 우리 몸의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많은 상처가 생기게 돼요. 그리고 이 염증 반응이 비정상적으로 계속 그 기간이 늘어나면서 만성적인 상태, 만성염증 상태가 되게 됩니다. 이때 정말로 다양한 질환의 문제를 일으키게 되죠. 뭐 세계보건기구가 주목을 했어요. 만성염증성 질환이 바로 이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사망의 원인이다라고 말했습니다.
이 만성염증이 쌓이면은 혈관과 림프샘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홍주 씨처럼 이 콜레스테롤이나 중성 지방을 높이는 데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고요.
예. 예.
또 무릎이 시리고 아픈 통증, 이 관절염에도 시달리게 됩니다. 또 신장을 공격해서 신장염에도 걸릴 수 있어요. 신장염, 관절염 할 때도 염증이에요. 그리고 우리 김영정 씨처럼 암에도 걸릴 수 있는 거고요.
맞아요. 만성염증이 진짜 무서운 게 사실 이게 시간이 지나도 만져도 아프고 이게 닿아도 아프고 그래서 지금 뭐 운동을 하거나 할 때도 담요나 이 매트 위에서 꼭 해야 됩니다. 아직도 아파요. 예.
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 해외 유명인 연예인 중에서 만성 염증 때문에 건강에 문제가 뭐 있다는 걸로 알려진 분들이 좀 계시는데 대표적으로 그 셀레나 고메즈가 자가 면역 질환 그 루푸스를 앓고 있는데 셀레나 고메즈는 이제 면역 체계 이상으로 생긴 만성 염증 때문에 신장이 손상돼가지고 이식도 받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네네.
아, 사실 나도 한 명 생각났어요.
네. 아, 네네네.
그 바로 할리우드 대표 그 섹시 스타 킴 카르다시안 있잖아요. 그 킴 카르다시안도 그 책 썼는데 그 책에 그 관절염이 있다고 공개했고요. 만성염증으로 오른쪽 다리가 지속적으로 불타오르고 있다고 그 표현도 하기도 했어요.
네. 우리는 항상 염증에 노출되어 있고 염증하고 같이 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몸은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면역 체계라는 게 있잖아요, 선생님.
네, 맞습니다. 네, 우리가 이 염증이 생기게 되면은 우리 몸은 이제 그거를 막기 위해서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 물질을 분비해요. 그런데 문제는요, 이 사이토카인이 세포를 증식시키는 그런 역할도 한다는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 만성염증 상태에서 이 사이토카인이 계속해서 분비되면 세포는 필요 이상으로 증식하게 돼요. 그럼 그중에 돌연변이와 같은 암세포도 더 증식하게 되는 거예요.
와, 선생님 얘기를 들으니까 왜 만성염증을 세계보건기구에서 이렇게 주목하고 있는지 그 이유가 너무너무 깊게 절감이 됩니다.